안녕하세요. 구대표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에는 이브 날부터는 콜이 없더라고요. 올해는 크리스마스 이브가 일요일이라서 더 없을 텐데 평일이다 하더라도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항상 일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연휴가 시작되면 연휴 시작 전 평일에는 또 오다가 없잖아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문의 전화 많이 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콜마너에서 제휴콜 잡을 때마다 주간 배차 제한이라고 문구가 뜨면서 오다가 안 잡히는데 왜 그러느냐라고 문의가 많으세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콜마너에서 콜 취소를 많이 하면 제휴콜 오다를 최대 일주일간 못 잡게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시행된 건데 보니까 대부분 다 일주일씩 정지를 해놨더라고요. 근데 뭐 많은 분들이 그 제한에 걸린 건 아닌데 하여튼 콜마너 콜은 상관이 없는데 제휴콜 잡을 때 주간 배차 제한이라고 나오면 콜 취소가 많아서 제휴콜을 못 잡게 일주일 동안 제한해 놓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콜마너에서 공지하고 온 게 뭐냐면 상황실에서 오다를 올릴 때 왕복콜하고 일일 기사는 당연히 건당 기사를 배차 제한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경유콜도 건당 기사 배차 안 되게 체크해서 올리라고 콜마너에서 공지가 왔습니다. 그래서 건당 기사분들은 경유콜, 그 다음에 왕복콜, 일일 기사 본인이 알아서 안 하시도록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오다가 잘못 올라와서 그걸 잡게 되더라도 빼달라고 얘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험 처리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이 어떻게 전날 부산을 내려가셨나 봐요. 근데 낮에 일어나가지고 부산에서 서울 올라오려고 콜을 잡고 있는데 어, 가격이 좀 싼 한 십삼만 원 정도의 인천 송도로 올라오는 콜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걸 지금 잡고 가야 되냐 아니면 좀 기다려서 좀 더 비싼 걸 잡고 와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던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녁 때까지 기다려서 안 나오면 어떡할 거냐. 지금 가까이에 그게 있으니 그 정도 가격이면 아주 나쁜 것도 아니고 일단 올라와서 서울에 오면 저녁 때인데 서울에서 인천에서 다른 콜을 잡으면 거기서 기다리는 것보다는 더 효율적이지 않겠느냐. 거기서 기다리는 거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걸 기다리는 거고 서울에 올라오면 무조건 콜이 나올 시간이니까 여기 와서 한두 콜 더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그게 맞겠다 그러면서 바로 잡아가지고 올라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서울시하고 대리기사 노조하고 같이 셔틀버스를 운영하잖아요. 그 셔틀버스가 지금 증편이 많이 됐습니다. 한 두 배 정도 증편이 돼가지고 수원에서 강남 올라오는 것도 있고 강남에서 합정 왔다 갔다 하고 상동에서 합정 왔다 갔다 하고 라페스타에서 합정 가-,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차량이 한 두 배 정도로 늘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타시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상부상조라는 걸 검색하면 상부상조의 상자가 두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부상조를 검색하면 상상이라는 어플이 나옵니다. 그 상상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회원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노조에 가입이 돼 있는지 확인을 해요. 그래서 노조에 또 가입하시고 두 가지 하시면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증편이 됐다고 하니 언제까지 그게 계속 유지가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어플상에서 노선도나 시간이나 이런 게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카카오 기사분이 저한테 문의하신 게 뭐냐면, 카카오에서는 책임보험이 들어져 있는지 확인하고 운행을 하라라고 한대요. 근데 저는 그 얘기는 제가 들은 적은 없는데, 그래서 그분은 책임보험 들어져 있는지 확인하고 운행을 해야 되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책임보험이 들어져 있는지 없는지까지 고객한테 물어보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책임보험이 안 들어져 있어도 대리보험에서 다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차에 책임보험이 들어져 있으면 인사사고가 났을 때 고객차의 책임보험으로 나가고 대인 투 무한은 대리보험에서 나가는 거예요. 근데 고객차에 책임보험이 안 들어져 있으면 어차피 대리보험에서 나가기 때문에 그걸 고객한테 물어보실 일은 없는데, 카카오에서 공식적으로 가이드에 써 있는 건 이겁니다. 렌터카를 운행할 때는 꼭 대리기사 특약이 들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라라고 돼 있어요, 카카오에서. 근데 그것도 지금은 할 필요가 없는 조항인데 삭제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이건 뭐 신경 쓰실 일은 아닌데 카카오에 아직도 그 기록이 남아있다, 가이드에. 그래서 렌트카인 경우에 대리기사 특약이 가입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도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 제가 카카오 보험 계약한 보험 대리점에 물어본 결과 모든 대리운전 보험이 모든 렌트카를 다 보장이 되니 그런 거 안 물어봐도 된다, 이제는 확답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리운전 보험에는 모든 렌트카를 운행하셔도 된다. 대리운전 특약이 있는지 책임보험 있는지 이런 건 절대 물어보실 필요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건 정말 제가 많이 한 얘기인데 지겨우시겠지만, 사고를 내서 고객 차량을 수리할 때 고객이 렌트카 비용을 달라고 전화 오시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왜냐면 보험사에서 안 해주니까. 근데 기사분께서 렌트카를 해줄 의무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해줄 수 있으면 해주는 거지만 해줄 수 없을 때는 죄송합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못 해드립니다 라고 얘기하면 끝납니다. 고객이 민사를 들어온다 하더라도 지지 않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면 되고요. 올해도 이제 거의 다 가고 있는데 다음 주에 조금 콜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일월달 되면 또 콜이 조금 줄겠죠. <laughs> 그래도 열심히 나와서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는 다 하시고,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좋은 조건으로 기사 모집하니까요. 저희 회사에 오셔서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다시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희 회사에 오시면 일보험으로 가입하시면 최저 보험료로 해드리고, 그리고 처음 가입하는 날부터 로지에 오만 원 충전해드리고 두 달 간격으로 오만 원씩 여덟 번을 충전해드립니다. 총 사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법인 체크라든지 현장 콜이라든지 다 이십사 시간 가능하고, 제가 새벽까지 전화 받으면서 계속 상담해드리고 모르는 거 알려드리고 하니까 저희 회사로 옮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저희 회사 오시면 저희 기사분들이 또 다른 기사분들 소개하시면 그분들 가입하시면 똑같은 조건으로 해드리고, 그 다음에 소개비를 십 일 후에 오만 원, 또 한 달째 되는 날 또 오만 원, 총 십만 원을 드리니까 소개비 십만 원 드리는 거 쉽지 않은 거예요. 저희가 이거 언제까지 할지 모릅니다. 당장 다음 달에 그만둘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물론 당장 그만, 그만두진 않을 건데요. 어쨌든 소개 잘 하셔서 많이 받으시는 분들 많으니까, 왜냐면 좋은 회사로 소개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하시면 되고요. 또 저희 회사 오셔서 혜택도 받으시고 좋은 조건으로 편하게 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연말 잘 보내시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